자, 평행사변형의 넓이야. 자, 야, 평행사변형의 정의가 뭐야? 정의가? 두 쌍, 한 쌍, 두 쌍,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이 정의. 외워야 돼. 중이 때 했던 건데 까먹으면 안 된다고. 성질 첫 번째 중요한 건 대변의 길이가 같다. 이변과 이변의 길이 같고 요변과 요변의 길이가 같다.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. 성질 두 번째, 이게 성질 첫 번째고, 정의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. 수업 끝날 때 모르면 남는다. 지금 얘기하는 거 못 알아들으면 대답할 수 있어야 돼. 정의 한 개, 성질 지금 두 개까지 얘기했어. 하나는, 성질 하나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. 성질 두 번째는 두 쌍의 대각의 그 대각의 크기가 같다. 삼십이면 삼십, 무슨 말인지 알겠지, 그지? 어, 백오십이면 여기도 백오십 이렇게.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다. 성질 세 번째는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는데 거기까지는 일단 몰라도 된다. 왜냐면 필요한 것만 먼저 갈 거기 때문에. 알겠어? 오케이. 자, 그런 건 알아둬야 된다. 자, 문제 보자. 지금 제목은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란 말이야. 평행사변형의 정의가 뭐라고?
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.
오크스. 정의는 딱 하나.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. 평행한 사각형. 이렇게. 성질 첫 번째,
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
어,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. 두 번째,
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
어, 대각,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다. 자, 아는 상태에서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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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육, 어디 봐, 임마? 여기가 육이고, 요 길이가 육이고, 요 길이가 오다. 자, 그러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그럼 어떻게 구하는, 평행사변형 넓이 어떻게 구하는데, 다 같이? 그치? 밑변 곱하기 높이, 이게 답이지. 밑변 곱하기 높이. 됐어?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란 말이야. 이게 평행사변형 넓이지. 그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절반이 삼각형이 되는 거야, 이렇게. 이해됐지, 그지? 오케이. 어찌됐든 밑변 곱하기 높이가 평행사변형의 넓이다. 오케이. 자, 그러면 시험지에는 이런 거지. 여기 주어지는 거야. 각도가 여기 삼십 도 이렇게 주어졌대. 이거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잘 봐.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, 밑변을 뭐로 볼 거야, 지금? 오로 보겠지. 그럼 높이는 여기서 여기 수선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니야?
네.
여기 직각삼각형 보이네?
네.
그럼 높이는 얼마가 되겠어?
육 사인 삼십.
육 사인 삼십. 끝. 이렇게. 알겠어? 네. 오케이. 이거 이분의 일이네? 어, 답은 십오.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.
그래서, 그래서, 그래서 선생님 얘기는 문제 풀 때, 자들 엄마, 이게 평행사변 이렇게 주어진다고 이렇게 주어지는데, 여기 각이 X고, 요 길이가 A고, 요 길이가 B일 때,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A, B, sin X 이렇게 공식 하는데, 공식으로 하지 말고 일단 자연스럽게 나중에 익숙해진단 말이야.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다. 근데 그 높이가 얼마라고? B sin X다. 그래서 A, B, sin X다. 아, 이게 봐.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잘 들어. 요 길이가, 요 길이가 이고, 요 길이가 삼이라고 주어진 상태에서 요 각이 백삼십오 도라고 얘기했단 말이야. 이렇게. 됐어? 어. 그러면 선생님 얘기는 그냥, 그냥 해도 돼. 그냥 이 상태로 문제를 풀어도 되고, 첫 번째, 밑변을 이 삼으로 볼 거란 말이야. 밑변이 삼이야. 됐지? 네. 그럼 높이를 보려면, 높이로 가려면 어차피 여기서 수선 내려가도 되고 여기서 수선 내려가도 되는 거잖아. 네. 됐지? 그럼 여기서 수선 내려간다고 치면 이렇게 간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 몇 도니까? 사십오 도니까 직각삼각형 확실히 보고, 이 높이는 얼마가 돼?
이 사인 사십.
이 사인 사십오. 얘는 이분의 루트 이. 답은 삼 루트 이 이렇게 한단 말이야. 끝난 거야, 알겠어? 그런데 잘 들어야 돼. 음. 근데 이런 것도 알아둬야 된다고. 잘 봐. 뭐냐면, 야, 평행사변형은 잘 들어야 돼. 야, 여기가 백삼십오 도면 요각은 얼마야?
사십오.
그렇지, 요각이 사십오란 말이야. 왜? 왜 여기가 사십오 도냐면, 잘 들어야 돼. 왜 사십오 도냐면 얘하고 얘가 지금 뭐해? 평행하잖아. 평행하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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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행하면 요, 요, 요거랑 동위각이 여기가 동위각이잖아. 여기가 동위각.
네.
그지? 동위각끼리 같잖아. 그지? 이해됐어요? 어, 동위각끼리 같잖아. 그지? 그럼 여기 백팔십 도 돼야 되니까 여기가 사십오 도가 된단 말이야. 이 말도 되게 중요한 언어인데, 아, 여기까지 필요한 것만 할 거야. 계속. 더 집중 들어가지 않을 거야. 요거, 요까지만 알겠지? 자, 여기가 백삼십오 도면 여기가 사십오 도. 높이를 율로 해서도 구해도 된다. 그지? 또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가 얼마다? 이다. 그래서 높이가 어떻게 된다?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 사인 사십오 도가 된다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필요한 것만 일단. 알겠어?
네.
오케이. 여기까지.